네, 반갑습니다. 저는 우리 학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박재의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이번 2학기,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장기고등학교 시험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자, 일단 시험 자체가 이번에 쉽지가 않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학생들이 고전했을 건데 좀 더 나은 기말고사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준비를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까지 같이 제가 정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요. 아마 이제 이 부분들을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들이 제 수업을 통해서 많은 역전의 찬스를 얻을 수 있을 거니까 오늘 이 시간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이번 시험의 특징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 자, 첫 번째, 프린트 기반의 변형 문항 비중 자체가 훨씬 더 높아졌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자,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거의 40%, 그러니까 전체 점수의 한 절반 정도를 사실 득점을 하려면 어쨌든 간에 프린트 변형 문항에 대한 대처가 가능한 상황이 됐어야 되는데, 단순하게 이제 프린트를 뭐 반복적으로 똑같은 문제를 풀어본다든지 어떤 그냥 해설지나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그냥 패턴을 외워가지고 푼다든지 이런 식으로만 풀었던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번에 변형된 여러 상황들에 대해서 대처하기가 조금 쉽지가 않았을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이 프린트 변형 문항에 대해서는 결국 우리가 앞으로도 굉장히 준비를 잘 해야 될 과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로 개념에 대한 정립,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유형에 대한 학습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 또한 우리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일단은 한 두 번째 페이지 정도까지 했는데 시험을 보는데 오답이 나왔어요. 그러면 학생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기분이 좀 좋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9번 문제 같은 경우 이번에 개념 관련된 문항이 나와가지고 많은 학생들이 좀 오답을 나지 않았는가라고 판단되는 부분이고요. 자, 15번 문제 같은 경우에서도 사실 우리가 모의고사 문제나 이런 것들을 많이 풀다 보면은 충분히 볼 법한 그런 기역, 니은, 디귿의 참거짓 문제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변형 문항에 대한 대처도 중요하지만 학교 시험 전체적인 난이도를 잘 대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여러 가지 유형을 풀면서 수학 실력 자체에 대한 body를 좀 확실하게 다지는 것이 매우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이 첫 번째하고 두 번째의 이 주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시간 싸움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이제 이겨낼 것인지 이게 이제 마지막 관건이 될 거거든요. 이번에 시험을 보고 나서 학생들이 아, 나 시험 보고 나니까 이거 충분히 내가 풀 수 있었던 문제였는데 이거 좀 손을 못 댔다라든가, 뭐 특히 마지막에 서술형 문항의 1번이나 2번 같은 경우는 내가 충분히 득점할 수 있는 문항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마지막에 좀 시간 관리 잘 못해가지고 풀지 못했다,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시험 상황에서 이 시간 관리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빨리 푸는 법을 약간 익혀야 된다 이렇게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사실 이 장기고등학교 시험 자체는 지금 이 지역에서 굉장히 특수성을 강하게 보이고 있는 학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고등학교 시험 자체에 맞는 그런 스타일의 우리가 실제 시험들을 풀면서 내가 어떤 문항을 풀 수 있는지, 내가 이 문항을 풀 때 뭐 2분이 걸리는지 3분이 걸리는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캐치를 하고 실제 시험에서도 사실상 만점 득점하기 쉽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항을 내가 먼저 선택을 해가지고 이거를 공략해야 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한 판단도 결국 평상시부터 연습이 많이 이루어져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에 대한 큰 내용들을 우리가 좀 잘 짚고 가야 될 것 같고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9번 문항 같은 경우에 주요 문항들 중에서 하나를 뽑았는데, 자, 이 문항 같은 경우도 함수가 x에서 y로 대응되는 상황에서 함수가 대응된다라고 했을 때 1대1 함수에 대한 개념, 항등 함수에 대한 개념뿐만 아니라 함수의 이 대응 관계, 즉 정의역에서 공역 범위 안으로 대응이 될 수 있는 함수를 골라야 되는 이런 것들이었는데, 사실상 이거 비슷한 문제도 여러분들이 많이 풀어봤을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기역, 니은, 디귿을 보면 그나마 기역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갑자기 이게 집합에서의 대응이 아니라 실제 어떤 함수를 가지고 가져와 버리니까 이게 지금 함수가 되는 건지 아닌 건지, 그러니까 이 자체만 봤을 땐 다 함수가 되는 느낌인데 이 범위 속에서 함수가 정확하게 대응되는지 이런 개념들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아야 사실상 득점이 가능한, 그래서 꽤 많은 학생들이 오답이 나왔던 문항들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항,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전형적인 기역, 니은, 디귿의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장기고등학교 시험을 준비하다 보면 학생들이 특히나 막판에 프린트 문항에 대한 것들만 너무 많이 연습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기본적인 자기가 봤던 그런 변형 문항들이 아닌 이런 특수한 문항들이 나왔을 때 대처하기가 많이 어려워합니다. 근데 사실 뭐 이런 니은이나 디귿 선지 같은 경우에서도 우리가 모의고사 문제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풀어봤다면 얼마든지 대처를 해볼 수 있는 문항 정도였다라고 볼 수 있지만, 이게 12번 정도에서부터 프린트 변형 문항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중간에 이게 딱 침투되니까 여기서 학생들이 조금 판단하기가 좀 어려웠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제가 이제 주요 문항으로 뽑은 문제가 바로 이건데, 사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프린트에서 이미 교집합의 개수가 이 한 개가 되도록 하는 뭐 자연수 K의 개수 뭐 그런 문제였는데, 그 문제를 스타일을 갖다가 등식이 아닌 부등식 형태로 바꿔버려서 많은 학생들이 이 문제를 풀 때 조금 당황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개수를 갖다가 그 전에는 한 개가 되는 케이스를 하나만 구하면 됐었는데 요거를 세 개, 두 개, 한 개 이걸 다 따로따로 구해야 되나 이 생각 때문에 조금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 문제를 단순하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해설지의 스타일만 보고 공부를 했던 학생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풀 수 있는, 일단은 내가 봤기 때문에 프린트에 있었던, 봤던 문항이기 때문에 낯설지 않은 그런 느낌이어서 더 도전하고 싶은데 괜히 이제 이 문제에서 시간을 많이 끌어버릴 수가 있게 됐던 문항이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해설지 정도를 보면서 외워가지고 푼 학생들은 특히나 좀 대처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이제 하지만 이제 저희 수업을 들었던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 문제가 의미하는 게 어떤 것이 이제 주된 포인트인지 그것들을 좀 정확하게 공부를 하면서 했기 때문에 전부 다 잘 득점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자, 그러면 이 문제에 대해서만 제가 한번 좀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 문제에서의 핵심 자체는 전체 집합의 원소가 얼마부터 얼마까지 있는지 하고 이 집합 AM과 집합 B의 원소가 어떤 것인지 이걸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먼저 집합 B를 주목해 보시면 이 4분의 20-x라는 숫자는 1부터 30 사이의 자연수가 반드시 되어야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저 4분의 20 빼기 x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20-x 자체가 반드시 뭐 4의 배수 형태가 돼야 된다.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먼저 집합 B의 원소로 가능한 상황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4의 배수가 지금 돼야 되기 때문에 집합 B에는 4, 그 다음 8, 그리고 12, 자, 16까지 가능하겠죠. 자, 20이 되어버리면 저게 0이 되기 때문에 안 되겠죠. 그럼 집합 B의 원소는 이렇게 네 가지를 볼 수가 있을 건데, 자, 문제에서 이야기한 게 N, A, M, 교 B의 여집합. 자, 요 개수가 3 이하가 되도록이라 했어요. 그러면 B의 여집합이라고 한다는 것은 이 4, 8, 12, 16을 제외한 나머지 이야기할 것이고, 자, 집합 AM의 원소를 생각해 본다면, 자, 이 집합의 원소들은 바로 x 곱하기 y 마이너스 m equal 40이 되게 하는 무슨 값이 바로 원소라는 거예요? 이 x 값이 바로 집합 AM의 원소라는 거예요. 자, 요거를 우리가 잘 판단을 일단 하실 필요가 있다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자, 그리고 이 y라는 것도 전체 집합의 원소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1부터 30까지만 가능한 상황이다. 이거를 좀 판단해 주셔야 돼요. 자, 이때 요 식을 갖다가 우리가 y-m equal x분의 40으로 정리를 해보고, 자, 그 다음 y를 x분의 40 더하기 m으로 정리를 해봅시다. 자, 이때 y가 가능한 숫자는 몇부터 몇까지란 거예요? 1부터 30까지란 거예요. 따라서 우리 이 y 값이 가질 수 있는 게 x분의 40 더하기 m, 이 값이 자, 1 이상 30 이하의 자연수가 되어야 된다. 여기까지 이제 판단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집합 AM의 원소가 가능한 상황을 좀 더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숫자하고 이 숫자 전부 다 자연수인 상황 맞죠? 그렇기 때문에 두 자연수를 곱했을 때 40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 x는 어떤 숫자냐? 40의 약수를 우리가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판단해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그러면 가능한 여기서 40의 약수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x가 가능한 후보들을 생각해 본다면 먼저 40의 약수를 다 써볼게요. 1, 2, 4, 5, 8, 그 다음 10, 20. 자, 이 정도까지 써볼까요? 뭐 40 같은 경우는 이제 어차피 전체 집합의 원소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자, 여기 20까지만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이 중에서 B가 아닌 숫자하고 겹치는 게 3개 이하가 돼야 되니까 B가 아닌 숫자에, 즉 4, 8, 12, 16이 아닌 숫자에 동그라미 쳐봅시다. 그럼 1, 2, 5, 그 다음에 10, 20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숫자들하고 교집합이 지금 총 몇 개 이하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3개 이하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얘가 3개 이하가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 1과 2 같은 숫자들은 이제 없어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x가 1인 상황에서는 어차피 사실 이걸 만족시킬 수 있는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x에 1을 대입하시면 40 더하기 m이 돼버리니까 요 사이에 이 부등식을 만족시킬 수 있는 자연수 m은 존재할 수가 없게 되겠죠. 자, 따라서 1은 어차피 가질 수가 없는 상황이다. 이걸 판단할 수 있을 거고요. 자, 만약에 x가 2인 상황이라 생각해 볼게요. 2를 가질 수 있는 그 마지막 순간을 판단해 본다면 x에 2를 대입했을 때 1 이상 20 플러스 m이 자, 30 이하 이렇게 될 거니까 이때 m이 뭐 1이나 2나 10까지는 어때요? 보니까 이 만족하는 부등식이 가능하겠죠. 자, 그런데 m이 11이 되는 순간 이 부등식을 절대 만족할 수가 없을 거예요. 자, 따라서 m 같은 경우는 11을 갖는 순간부터 여기 x에 2를 대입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2라는 숫자는 가질 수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그쵸? 자, 이러면 m이 11이 됐을 때 자연스럽게 우리는 원소가 이제 여기서부터 가질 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이때 개수가 지금 3개 이하가 돼야 되니까 지금 이 조건까지는 전부 다 만족이 됐어요. 자, 여기서 마지막 중요한 게 뭐냐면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이라고 했던 것을 좀 잘 보셔야 돼요. 자, 만약에 m의 숫자가 무한히 막 커져 버린다면 20까지도 우리가 안 가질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20을 가질 수도 있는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자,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여기 x에다가 20을 대입했을 때, 자, 요 부등식이 만족하게 하는 마지막 m을 우리가 판단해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m이 얼마일 때까지 가능한가요? 보니까 28일 때까지 가능한가요? 자, 그럼 여기서 m이 29가 되는 순간부터는 여기 x에다가 20을 대입하면 만족할 수가 없으니까 20을 원소로 갖지 못해서 공집합이 돼버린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m은 11부터 28까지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가능한 m의 개수는 총 18개다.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실제로 해설지를 보면은 사실 이 문제가 훨씬 더 좀 복잡하게 해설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문제가 요구한 사항을 조금 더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셨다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간단하게, 제가 사실 설명이 지금 많아서 그렇지만 이 과정을 정확하게 이해하셨다면 문제가 얼만큼 이렇게 변형이 됐어도 충분히 어렵지 않게 풀어낼 수 있는 문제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런 문제점들, 이런 어려움들이 있는데 제가 2학기 이제 기말고사를 어떤 식으로 준비할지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첫 번째로 일단은 처음에 우리가 body를, 개념 자체에 대한 부분과 body를 확실하게 제가 강하게 키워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말범위 유리함수부터 순열조합까지 등장할 수 있는 기본 유형, 기본 유형에서 조금 더 나아간 유형들까지 해서 전체 핵심 개념하고 유형들을 먼저 꼼꼼하게 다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개념 설명, 그 다음에 유형들 중에서도 학생들이 쉽게 잘 접근하는 유형들이 있지만 상당수가 많이 어려워하는 유형들이 있어요. 그래서 해당되는 그런 유형들을 먼저 우리가 전부 다 공부를 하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진행하게 될 게, 자, 유형학습, 그 다음에 5개년 모의고사 기출에 대한 정리입니다. 사실상 이거 1번과 2번은 같이 제가 나가는 지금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서 하필이면 5개년 모의고사의 기출을 정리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 장기고등학교에 지금 프린트 문제들을 주죠. 프린트 문제를 주는데 이번 기말고사 같은 경우는 프린트의 분량을 더 많이 늘리겠다라고 학교에서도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 프린트 문항들이 과연 어디서 나오냐? 모의고사 기출 문제이기도 하지만 사실상 거의 대부분의 문제가 최근 5개년, 즉 20학년부터 24학년 이내에서 거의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유형 문제들을 공부하면서 기본적으로 프린트가 나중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나오기 전에 5개년 모의고사에 대한 공부를 좀 철저히 미리 우리가 하면 학교 수업을 들으면서 조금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과정을 기본적으로 수능 보는 그 주까지 해서 11월 둘째 주 정도까지 해서 마무리를 지금 짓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아갈 될 개념들이 어떤 거냐? 모의고사 기출교재, 기출문항을 제가 분석해 놓은 교재가 있어요. 그래서 이따가 교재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건데, 그 교재에 대한 문제를 다루면서 우리 학생들이 이제 그때쯤에 학교에서 프린트 뭐 자료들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학교 프린트 자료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나오면 별도로 한 번 더 따로 수업 시간에 다 다루겠지만 이미 이제 아마 대부분은 수업 시간에 그 전에 우리는 다 풀어봤을 상황이 될 거예요. 자, 하지만 프린트 자료가 나오면 프린트를 한번 다시 또 풀면서 해당되는 프린트 문항에 대한 변형학습을 제가 이제 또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변형 문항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거는 진짜 많이 연습을 할 수밖에 없어요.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 문항당 최소 5개 이상의 패턴을 가지고 준비를 하면서 학생들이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실제 모의고사, 장기고 모의고사를 제가 또 따로 제작을 해가지고 장기고 시험에 맞게 내가 과연 프린트 변형 문항을 연습했는데 얼만큼 잘 적용을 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한 것까지 마지막에 잘 연습을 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시간 배분에 관련된 부분들인데 사실 제가 수업을 하면서 되게 강조를 많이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시간 배분 같은 경우는 뭐 15분이 남았을 때, 그 다음에 뭐 20분이 남았을 때, 10분이 남았을 때 내가 실전 상황에서 어떤 문항을 초이스를 해야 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한 연습이 포함이 될 겁니다. 그래서 실전 모의고사를 가지고 이런 부분들 연습해서 마지막 한 문제는 사실 득점을 잘하면 학생들 등급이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준비까지 철저하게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자, 수업 교재는 크게 이렇게 제가 만든 자체 교재 두 가지 준비가 된대요. 처음에 이제 빌드업이라고 하는 이 교재가 바로 유형과 심화유형, 그 다음에 모의고사 5개년 기출문제에 대한 부분들까지 들어있는 문제입니다. 뭐 모의고사 5개년 기출문제에 대한 것을 다 담아버리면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 장기고에서 프린트로 제시할 법한 문항들, 그래서 지금 거의 각 단원마다 한 10개 정도 이내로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거의 장기고등학교 프린트하고 제가 90% 이상의 적중률 이번에도 보이면서 준비를 지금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과정이 끝나고 나면 우리가 퍼펙트 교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수학에 대한 실력을 확실하게 키우고 낯선 문항에 대한 대처까지도 하면서 그 다음에 어쨌든 간에 지금 고난도 문제들이 모의고사 기출 문제들이 많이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자, 그 문제들을 중심으로 다루는 기출 분석의 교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교재를 진행하고 퍼펙트 교재를 진행하는 상황에서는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변형 문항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대처들 많이 좀 연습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수업을 꼭 웬만하면 제 수업을 꼭 사수해라 라고 강조를 하는 이유들이 있어요. 자, 뭐 학교에서 이제 중간고사 때도 이렇게 프린트 부교재를 주고, 그 다음에 이제 학교에서 해당되는 문항들 뭐 이렇게 해설하는 것들을 이렇게 저희 학생이 열심히 필기를 다 써가지고 온 것들인데, 사실 이제 그 실제 모의고사에 대한 해설하고 별로 차이가 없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의고사 해설 틀렸다는 게 아니라 실제 시험에서 우리가 시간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 접근하는 방법들을 학생들이 배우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굉장히 많은 노하우를 가르쳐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실제 한 문항에 대한 이 풀이 과정을 이렇게 빽빽하게 지금 적어왔는데, 자, 그 문항을 제가 그때 수업 시간에 라이브를 해설하면서 했던 거였는데 딱 이렇게 두 줄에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그때 <laughs> 이거 진짜 이렇게 쉽게 풀린 거 맞냐고 원래 하면서 되게 좀 당황하면서 웃으면서 약간 좀 감탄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현강을 꼭 사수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뭐 이런 부분이나, 자, 아까 우리 그 시험 문제 실제 나왔던 상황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당시에도 이제 이걸 어떻게 해석하고 풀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자, 기본적으로 이제 학교 해설에서도 물론 잘 해주시지만 그 부분들을 조금 더 학생들이 더 빠르게 이해할 수 있게 제가 이렇게 설명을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뭐 교재 변형자료 사실 뭐 다 담기에는 여기 PPT에 다 담기에 너무 좀 많아가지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그 받았던 자료들 중에 제가 오늘 설명했던 문항하고 좀 같이 연결시켜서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그래서 당시 프린트에서 이제 4번 문항에 등장했던 문항인데, 이제 제가 뭐 번호도 보니까 똑같이 4번에 대해서 이렇게 쌍둥이 변형을 해가지고 학생들한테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공교롭게도 보니까 여기 첫 번째 드렸던 자료 같은 경우는 숫자가 30가지의 자연수이면서 이 곱한 숫자가 40이다. 여기까지가 문제가 실제 시험하고 다 똑같아 버렸어요. 그래서 만족하는 이제 원래 문제 같은 경우가 1로 나왔었는데 이제 실제 시험에서 물론 3 이하로 나왔죠. 그래서 이걸 조금 더 변형을 시켜서 학생들이 내가 공부를 하고 수업 시간 배우긴 했지만 이 내용들을 정확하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 연습할 수 있게 이렇게 각 문항마다 제가 5개 이상씩 여러분들이 연습할 수 있는 자료를 충분히 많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기고등학교 시험 자체 굉장히 매력적인 시험이라 볼 수 있어요. 뭐 길게 봤을 때는 수능을 위한 대비도 충분히 잘 될 수 있는 학교고, 자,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 여러분들이 시험 준비를 어떻게, 어떤 과정에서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말고사 저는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고요. 학생 여러분들과 아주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확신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장기고등학교 수학은 누구다? 박재희다. 박재희가 바로 답이다. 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